오늘날 갈릴리 호 북서쪽의 타브가에 위치한 베드로 수위권 교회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막혀 사망한 뒤 부활하여 사도 베드로에게 나타나 그의 고백을 듣고 지상 사명을 맡겼다고 전해지는 장소에 세워진 교회이다. 고고학적 발굴에 따르면 부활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 빵과 생선으로 함께 아침 식사를 했다는 자리를 기념하여 4세기에 교회가 세워졌었다고 한다. 그 후 1263년 이슬람 통치기에 파괴되어 약 700년간 폐허로 방치되었다가 1933년 프란치스코 수도회에 의해 임시교회가 세워졌고 1982년에 증축되었다. 검은 현무암 벽돌로 지어진 성당 내부에는 그리스도의 식탁, 멘사 크리스티 혹은 멘사 도미니로 불리며 예수가 제자들과 식사를 한 바위로 여겨지는 큰 바위가 보존되어 있다. 1964년 교황 바오로 6세가 이 바위 위에 엎드려 교회의 일치와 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도했다고 한다. 현재 교회 건물의 남쪽 아래에는 갈릴리 호수가로 이어지는 돌계단이 있으며 그중 하나가 교회 내에 그리스도의 식탁 바위와 연결되어 있다. 이 돌계단에서 예수가 베드로를 불렀다고 추정한다. 계단 주변에는 초대교회의 12사도를 상징하는 뜻으로 돌기둥 12개가 세워져 있었다고 하며 그 최초의 기록은 808년의 것이다. 그러나 지금은 모두 소실되고 흔적만 남아있다. 교회 앞 정원에는 예수가 베드로에게 안수하는 장면을 묘사한 조각가 마르티니의 청동 조각 작품과 교황 바오로 6세의 타브가 방문 기념 모자이크 작품이 있다.